우리가 충분히 판매할 수 있는 가격에 판매가 활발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상품수 보이시나요? 삼십 개입니다. 고작 삼십 개입니다. 그냥 이세 이미야케에 들어와서 국내 수요를 조사한 것도 아니고 가장 맨 위에 있는 상품 하나를 들어가 봤는데 이 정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라인입니다. 오늘은 일본구매대행 초보자부터 억대 셀러까지 소싱의 계보에 대해 전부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 아마존 라쿠텐의 소싱 및 도매 구매 대행까지 억대 셀러들이 하는 소싱 방법까지 모두 공개할 예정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바로 아마존 라쿠텐 소싱입니다. 아마존 라쿠텐은 우리나라의 네이버 쿠팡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본 구매대행 소싱의 가장 기본이 되는 사이트입니다. 따라서 초보자는 반드시 아마존 라쿠텐으로 소싱을 시작해야 하며 억대 셀러 또한 다른 소싱 방법을 추가하는 것 뿐이지 반드시 기본으로 깔고 가야 하는 소싱 방법입니다. 아마존 라쿠텐 소싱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국내에서 판매할 제품을 먼저 찾고 이 제품을 아마존 혹은 라쿠텐에 찾는 방법입니다. 네이버 쇼핑의 타스캠이라는 브랜드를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타스캠은 일본 오디오 장비 브랜드입니다. 해외 직구 탭을 들어가 보면 이렇게 국내에서 활발하게 판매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을 한번 아마존 재팬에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동일 제품이 아마존 재팬에 나오는데요. 바로 이런 방식이 아마존 라쿠텐 소싱 첫 번째 방법입니다. 아마존 라쿠텐 소싱 두 번째 방법은 바로 아마존 라쿠텐 사이트에서 먼저 판매할 제품을 찾고 국내 오픈마켓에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아마존 재팬 사이트를 보시면 이렇게 베스트셀러, 베스트셀러 탭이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잘 팔리는 상품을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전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번엔 New Release, 어, 신상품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카테고리별로 아마존에서 신상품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아마존 같은 경우는 카테고리별로 상품을 볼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카테고리가 있고 카테고리를 하나 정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상품을 소싱하실 수도 있고 또 왼쪽에 좌측에 있는 필터를 자유롭게 사용하셔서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그럼 라쿠텐도 한번 볼까요? 라쿠텐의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랭킹으로 아마존 재팬의 베스트셀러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당연하게도 라쿠텐 같은 경우도 이렇게 카테고리, 카테고리별로 이제 제품을 소싱하실 수도 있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필터, 필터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이 바로 아마존 라쿠텐 소싱 두 번째 방법인데요. 다만 이 방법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파슬이라는 브랜드를 라쿠텐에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손목시계가 쭉 나오고요. 보시면 요 상품, 그리고 요 상품, 요 상품, 요 상품 이렇게 리뷰가 있고 일본 내에서는 인기가 아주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네, 이 상품을 한번 네이버 쇼핑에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해외 해외 직구로 파슬리라는 손목시계 제품은 전혀 판매를 할 수 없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일본 내에서는 인기가 아주 많은 브랜드가 한국에서는 해외 직구로 전혀 판매가 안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방법의 경우 일본에서 잘 팔리는 브랜드라고 무턱대고 전부 올리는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 팔 수 있는 카테고리인지 브랜드인지 또 품목인지 확인하는 절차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아마존 라쿠텐 소싱에 대해 소개해 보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구매 대행을 시작하고 매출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까지는 반드시 아마존 라쿠텐 소싱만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소 적어도 매출 천까지는요. 그 이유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보면 우선 아마존 라쿠텐 소싱만으로 매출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을 달성하는 것은 옳은 방향성과 노력이 겹쳐지면 충분히 가능한 수치입니다. 또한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마존 라쿠텐 소싱은 일본 구매 대행의 가장 기본으로 진입장벽이 가장 낮고 또 가장 쉬운 소싱 방법입니다. 따라서 해당 방법으로 최소 천만 원의 매출을 달성하지 못하는 경우라면 사실 다음 스텝인 아마존 라쿠텐 외 소싱이라든지 도매 구매 대행으로 접근하더라도 결과는 달라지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정리해서 내가 만약 아마존 라쿠텐 소싱으로 아직 유의미한 결과를 만들지 못했다면 아마존 라쿠텐에서만 소싱을 해서 그런가? 결제대행 사이트에서 소싱을 해봐야 하나? 등의 고민은 본질적으로 잘못되었으며 소싱 방법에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가격에 문제가 있는지 또 판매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등을 먼저 고민해 보시고 해결 방법을 찾으셔야 합니다. 자, 이제 아마존 라쿠텐에 대한 설명은 모두 마치고요. 아마존 라쿠텐 소싱으로 매출 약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을 달성했고 이제 일본 구매 대행으로 뭐가 잘 팔리는지를 어느 정도 익힌 중급자가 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마존 라쿠텐은 우리나라 네이버 쿠팡으로 중급자가 되었다고 또 고수가 되었다고 해서 단절하면 안되고 여전히 베이스로 깔고 가야 하는 소싱 방법입니다. 다만 이 시점에는 아마존 라쿠텐 소싱만 하면 당연히 안되겠죠. 왜냐하면 아마존 라쿠텐 소싱 방법은 남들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 때문에 한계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남들이 쉽게 못하는 소싱을 진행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아마존 라쿠텐 외 소싱 방법입니다. 이 방법을 설명하기 앞서 우리는 먼저 원리 및 본질을 이해해야 하는데요. 우리가 굳이 왜 굳이 아마존 라쿠텐 외 사이트에서 소싱을 해야 할까요? 본질은 딱 두 가지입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첫 번째, 그 이름 모를 사이트의 어떤 제품이 아마존 라쿠텐보다 싸거나, 두 번째는 그 이름 모를 사이트에는 있는 상품이지만 아마존 라쿠텐에는 없거나. 첫 번째 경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를 예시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버즈 쓰리 프로를 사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온라인 혹은 오프라인 삼성 공식몰에서 구매하는 방법. 두 번째, 네이버 혹은 쿠팡, 즉 일본의 아마존 혹은 라쿠텐이죠. 여기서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성 공식몰에서 보시면 이렇게 갤럭시 버즈가 이십삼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네이버 쇼핑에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네이버에서는 이십일만 구천 원, 심지어 삼성 공식 파트너사죠. 그리고 쿠팡에서는 로켓 배송으로 이십일만 삼천 원 정도에 더 저렴하게 판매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유통의 본질을 이해하면 삼성 공식몰이 네이버 쿠팡보다 저렴할 수 없다는 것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소수가 삼성 공식몰에서 구매하는 이유는 바로 신뢰성, 이벤트, 혜택 등이 있겠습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는 그 이름 모를 사이트가 아마존 라쿠텐보다 싼 측면은 포기하도록 하고, 두 번째 원리였던 아마존 라쿠텐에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세이미야케라는 브랜드를 네이버 쇼핑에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세이미야케는 일본의 유명한 패션 브랜드입니다. 보시면 월 검색량이 사만이나 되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국내에서 패션 쪽으로 판매가 활발하게 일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이세이미야케를 아마존 재팬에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뷰티 상품만, 뷰티 상품만 이렇게 있는데요. 이를 통해 아, 아마존 재팬에선 이세이미야케 패션 상품을 소싱할 수 없구나를 우리는 알 수 있고, 이름 모를 사이트를 하나 찾았구나 까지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세이미야케 공식 홈페이지이고요. 여성 전체 제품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냥 맨 위에 있는 상품 하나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델 번호를 네이버 쇼핑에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충분히 판매할 수 있는 가격에 판매가 활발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상품 수 보이시나요? 삼십 개입니다. 고작 삼십 개입니다. 그냥 이세이미야케에 들어와서 국내 수요를 조사한 것도 아니고 가장 맨 위에 있는 상품 하나를 들어가 봤는데 이 정도입니다. 옆에 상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모델 번호를 네이버 쇼핑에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판매가 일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상품 수는 무려 열여덟 개, 고작 열여덟 개입니다. 이게 바로 남들이 쉽게 못하는 것입니다. 상품 수를 통해 이걸 쉽게 증명할 수 있고요. 본질과 원리에 초점을 두고 이런 브랜드, 이런 사이트를 열 개, 백 개 찾아 나가시면 나만의 블루오션 독점 시장이 되는 겁니다. 자, 아마존 라쿠텐 외 사이트에 대해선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고, 일본 구매대행 소싱의 끝판왕이죠. 바로 도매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앞서 설명드린 첫 번째, 두 번째 스텝을 통해 일본 구매대행의 수많은 판매 데이터를 쌓았고 실력을 쌓아서 고수가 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도매를 도전하셔야 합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내용이라 말하기도 입 아프지만 우리는 항상 본질과 원리에 초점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도매의 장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격과 배송입니다. 도매를 하게 되면 당연하게도 단가가 싸질 수밖에 없으며 배송기한 또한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첫 번째, 두 번째 방법으로는 절대 도매 구매 대행을 진행하는 판매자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도매 구매 대행이 과연 쉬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매우 어렵습니다. 특히나 일본 구매 대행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일본은 매우 폐쇄적인 국가이기 때문에 자국의 제품을 해외로 수출하는데 규제도 매우 많고 가격 제한도 많기 때문에 현지 도매처를 뚫는 것이 매우 어렵고, 무엇보다 국내에 판매할 수 있는 정도의 규모의 브랜드를 도매로 뚫기는 더더욱 힘듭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일본 구매 대행을 시작으로 정말 일 년 동안은 공부하고 연구하고 수소문하여 겨우 현지 도매업자를 뚫었습니다. 중국의 경우 일육팔팔과 같은 너무나도 유명한 도매 사이트를 통해 쉽게 도매가 가능한 반면에 일본은 일본 특성상 현지 도매업자를 뚫어내는 것이 매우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우리가 일본 구매 대행으로 억대 셀러를 도전하는 이상 반드시 도전하고 뚫어내야 하는 부분은 확실합니다. 이걸 성공했을 때 그 아웃풋은 상상을 뛰어넘기 때문입니다. 일본 도매 너무나도 어렵지만 두 번째 스텝까지 마치셨다면 천천히 도전해보세요. 사진을 보시면 제가 과거에 일본 특정 브랜드에 직접 연락하여 받아낸 답변인데요. 아홉 개만 주문해도 벌써 십 퍼센트를 할인해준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이렇듯 처음부터 일본 도매업자를 뚫는 것은 어렵지만 이렇게 공홈 컨택부터 하나하나씩 시작하여 도전해 보신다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일본 구매 대행의 소싱의 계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이 이론을 바탕으로 이걸 어떻게 실행해서 내 것을 만드냐의 차이는 셀러마다 천차만별이겠지만 적어도 이론은 이게 전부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신 후에 각자 스텝에 맞는 소싱부터 실행하셔서 일본 구매대행 소싱의 끝인 도매까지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